앞과 옆에서 본 모양으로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 수 있는 것부터 찾는다. 그러니까 확실히 이 자리는 몇 개를 쌓을 수밖에 없어 라는 자리들이 있죠. 그래서 확실한 자리부터 채워넣은 다음에 어, 이 자리는 두 개를 쌓을 수도 있고 한 개를 쌓을 수도 있네? 라는 걸로 두 가지 가능성으로 나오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가로, 세로의 합이 구이면 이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 확실하게 네 자, 네 개, 그 다음에 요 자리에는 한 개, 여기는 세 개가 쌓아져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오니까 요 자리는요, 네 개를 무조건 쌓을 수밖에 없겠죠? 그래서 확실하게 여기 네 개. 여기가 네 개라면 또 이쪽으로도 사 더하기 삼은 칠이니까 아, 이 자리는 확실히 이다 라는 거. 마치 무슨 게임처럼 우리가 이런 조건을 통해서 나머지 자리들을 채워줄 수 있듯이 쌓기나무도 마찬가지예요. 위에서 바라보고 앞과 옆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앞에서 바라보면 가장 왼쪽 줄이 이 층, 가운데는 일 층, 오른쪽 줄은 삼 층입니다. 그래서 확실한 자리는 이 자리 한 자리밖에 없으니까 두 개, 여기 두 자리 모두 한 개. 여기를 모르겠죠. 둘 다 삼 층일 수도 있고요. 둘 중에 한 자리만 삼 층이어도 돼요. 그럼 나머지는 일 층일 수도 있고 이 층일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자, 두 줄인데 왼쪽 줄은 높은 층이 이 층, 그 다음에 오른쪽 줄이 삼 층입니다. 아, 그러면 무조건 이 줄도 높은 층 삼 층, 이 줄도 높은 층 삼 층이니까 여기가 세 개가 쌓여져 있겠다. 그럼 알 수 없는 거는 바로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죠? 여기 기역자리. 그럼 기역자리는요, 한 개를 쌓아도 되고 두 개를 쌓아도 돼요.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예요. 기역이 한 개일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이런 모양이 되면서 몇 개를 모두 쌓았을 거야 라는 거 쌓기나무 개수까지 알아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역이 두 개일 경우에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요 자리가 바로 두 개가 쌓아져 있으니까 쌓기나무의 개수 차이가 바로 한 개씩 차이가 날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많이 쌓는 경우야 라고 하면 어, 기역 자리에 두 개를 쌓는 경우가 될 거고, 최소한으로 쌓을 거야 라는 조건이 또 추가, 추가된다면 기역 자리에 한 개를 쌓는 경우로 우리 친구들이 답해주면 되겠습니다.